꼬꼬다. 못생겼네.
이거 뭐야, 민규야?
G L G
애지.
C G C C N 동그라미, 아니 동물 두 개. 그 다음에 낙타.
낙타. 영어로 camel.
선생님, 선생님.
Camel, camel.
Camel.
영어로 말이지 그냥.
얼룩말. 코뿔소.
그래서
아, 이거 이름 영어로 뭐지?
소라. 소라. 소라.
소라.
소라. 소라. 불가사리. <laughs> 팬더.
땡.
판다. 판다.
아니, 아니야.
맞아.
코알라. 코알라.
코알라.
코알라.
감나무.
오.
오.
야옹이.
<laughs> 고양이지.
하고. 달팽이.
아, 이거 영어로 뭐지?
염소.
이거 영어로 뭐지?
꽃게.
그래.
영어로? Crab.
그래.
꽃게.
이거 영어로
꽃게.
오케이.
뭐지?
사슴. 사슴.
사슴.
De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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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벼.
벼. 벼.
병서.
아, 그거 영어로 뭐예요?
이거 뭐게?
몰라요. 영어로.
맞춰야지. 그냥 뭐게요. 물어보면 어떡해요? 뭐예요, 이게?
한솔이 이거 뭐야?
여우같이 생겼다.
오!
여우같이 생겼는데 이게 뭐예요?
우와.
우와.
여우같이 생겼는데 이게 뭐예요? 그냥 갖고 가는 게 어딨어? 안 돼! 그건 안 돼! 다시 빼!
한소리가 너무 많잖아요. 저 조금이고.
난 많이 세.
이게 뭐예요? 빨리 맞춰야지! 관장이 맞춘다.
야우.
<laughs> 여우.
여우가 영어로 뭐예요? 민규?
여우.
아, 그건 안 배웠는데.
여우.
여기 써있네.
여우.
지팡이.
여기 써있잖아, 여기, 여기.
장마.
여우.
O X P 에 파. 팍스.
Fox. 그렇지.
고슴도치 다람쥐.
다람쥐.